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 저는 배추를 어 이제 지금 결구가 많이 되어졌는데요. 김장하기 전에 묶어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쌈배추도 좀 가져가서 점심때 먹으려고 그래요. 제가 어제 홍성에 강의가 있어서 갔다가 오면서 한우로 이제 쇠고기하고 또 돼지고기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쌈배추랑 같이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결구가 뭐 단단하게 됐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굳이 막 묶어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단단하게 어, 결구가 잘 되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묶어줄까요? 묶어주면 더 나을까요? 제가 상태를 지금 보고 있는데 된다고 하면 이따 끈을 준비해 와서 묶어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묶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단단하게. 그래서 지금 결구가 거의 다 되어져서 출하를 한다면 오늘이 십일월 오일이니까요. 십일월 십일 지나서 일주일 후면 십이일이잖아요. 다음 주 토요일. 십이일, 십삼, 십사, 어, 십일월 십사일 그 이후로 출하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묶어줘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우리는 한 이십 포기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는 우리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밀물의 자연학교 사농장에서 농부아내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우리 배추 필요하신 분 나중에 주문 받도록 할게요. 그리고요, 제가 참깨를 보러 왔어요. 제 남편이 참깨 알 다 터진다, 참깨 터진다, 빨리 수확해라. 그래서 제가 이 봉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봉지, 봉지. 여기다가 꺾어서 담으려고 그래요. 낫을 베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 제가 꺾어서 일단 이 봉지에 담아 가지고 가가지고 집에서 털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쌈배추 보러 갈게요. 점심 때 제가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잠깐 들렀어요. 여기도 결구가 많이 됐죠? 오, 단단합니다. 빵빵하고 단단하고. 어이구, 튼실하게 잘 자라줬네요. 오, 이건 완전 큰데요? 어이구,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묶어주면 훨씬 더 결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쌈배추 먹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묶어둔 거 있었잖아요. 속으로 계속 차고 있어요. 이건 그냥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쌈배추, 얘는 풀어놓으면 오그라들고 풀어놓으면 오그라들고 그러네요. 오늘 제가 새파란 쌈배추 제가 한우 구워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따볼까요? 지금부터 따보겠습니다. 한 개 됐죠? 한 개. 또 순서대로 따야 되겠어요. 두 개. 살짝 살짝 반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따주면 돼요.
여섯 개, 일곱, 여덟. 몇 개 먹지? 가운데만 남기고 다 따겠습니다. 아홉 개. 또 보자 보자. 열 개, 열한 개. 열한 개 땄어요. 이것도 딸까? 이거 놔둘까? 딸까? 열두 개. 어, 이거 떨어졌다. 이거 어떡하지? 떨어졌는데 간신히 그냥 붙어 있어요. 너 집에 가자. 내가 데리고 가줄게. 그리고 얘네들은 또 계속해서 속에서 또 나오는 거 보세요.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계속 나올 수가 있지? 응? 끝이 없네. 끝이 없어. 퐁퐁퐁퐁 샘솟는 샘물처럼, 옹달샘처럼 계속해서 속잎이 나고 있어요. 오야, 예뻐라 예뻐라. 쌈배추의 속마음이 아주, 응? 겹겹이 이렇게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끝이 없어요. 눈 내릴 때까지 이렇게 마음을 열어 보이네요. 내가 잘 먹어줄게. 또 부지런히 커라. 이만큼은 살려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겉잎 있죠? 그냥 둬야 돼요. 이 겉잎을 따가면은 광합성 작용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두면 더 잘 자란답니다. 얘네들이 울타리 역할도 해주잖아요. 오, 쌈배추 보세요. 쌈배추 많죠? 이걸로 오늘 제가 또 그냥 먹지 않고요, 살짝 쪄서 먹을 거예요. 그러면 훨씬 식감이 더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음, 어, 맛있는 밥 먹어야지. 그러면 저는 참깨 털어서 흑임자에요 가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어제? 엊그제다. 어제는 생강 출하하기 시작했고요. 배송. 그리고 그 전날 목요일날 십일월 삼일 목요일날 뭘 했냐? 생강을 다 땄습니다. 생강 다 땄어요. 와, 여기다 또 뭔가를 또 심어야겠죠? 양파 심어야 되나? 내년에 생강을 또 심어야 되나? 뭔가를 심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이제 참깨 털러 가보겠습니다. 얘 이따가 와서 묶어줘야겠어요. 묶어줄까 말까? 아, 계속 망설여지네. <clears throat> 아, 묶어주자. 묶어주자. 마무리가 제일 중요해요. 끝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책임져야 되겠죠? 아하, 와, 진짜 좋다. 아, 이거 속 반 잘라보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왜냐하면 김장 김치로 담을 때 꼭 필요한 배추니까요. 쓰임새에 맞게끔 제가 완성도 있게 잘 재배를 해야 되겠죠? 음, 오호, 오호. 이따가 묶어줄 건데요. 이게 몇 포기 될까요? 원래 한 백이십 포기 심었는데 이십 포기 우리 먹고 한 백 포기 정도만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야, 우리 참깨 옆에 구기자가 있네요. 근데 이 구기자 어떻게 따지? 못 땁니다. 못 따요. 이, 이 안에 어떻게 들어가?
이 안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따지 이런 거? 와, 이런 것도 땄으면 좋겠다. 주변에 먹을 게 이렇게 많을까요? 오, 이거 봐봐. 어, 너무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아, 이렇게 꺾어도 되겠다. 꺾어서 따면 좋겠네요. 벌레 없을까? 벌레가 있을 수도 있어요. 송충이 같은 거. 그거한테 쏘이면 죽어요, 죽어. 음, 자, 일단 참깨부터 따보자. 자, 제가 이렇게 낫으로요. 낫으로. 낫 어디 있나? 여기, 여기. 낫 보이죠? 여기 낫으로 윗부분만 제가 다 잘라버렸습니다. 봉지에다 담아서 제가 바싹 말린 다음에 털어보려고 그래요. 자, 다른 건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이 정도면 종자 충분히 하고 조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흑임자예요. 진짜 늦게 심었거든요. 늦게 심었어도 참깨가 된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이네요. 아유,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배추 결구 시기에 묶어도 되나 어쩌나, 그 쌈배추는 얼마나 자랐나 보러 왔다가 제가 참깨까지 수확해서 가져갑니다. 이 배추는요, 한 일주일 있다가, 오늘이 오 일이니까 일주일 지나면 십이 일이죠. 토요일, 일요일은 배송이 없어요. 그래서 십이, 십삼, 십사, 십사 일부터 제가 배추를 판매할게요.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절임 배추도 좋은데 절임 배추로 나가면 좀 번거롭지 않을까요? 절임 배추로 원하시는 분들은 또 가격이 올라가니까요. 그냥 가져가셔서 소량 하시는 분들은 소금으로 절이셔도 상관없답니다. 배추는 그때 판매하겠습니다. 양이 많지 않아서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제가 주문 받을게요. 미리 말씀해 주세요. 한 팔 수 있는 거는 백 포기 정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